<laughs> 합격자의 팁! 띠링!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가능성과 잘 보여야겠죠? <laughs> 그게 심사하는 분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겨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비주얼도 좀 중요합니다. <laughs> 장난이고 회사가 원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계획이 있잖아요. 회사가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에 맞는 멤버를 뽑고 싶어 하는데 쟤면 잠깐 어떻게 이렇게 잘 트레이닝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그 사람을 뽑겠죠. 물론 되게 잘하면 그 사람 때문에 수정이 뭐 계획이 변경이 될 수도 있겠는데 연습생을 한 번에 뽑는 게 아니잖아요. 계속 이제 이게 들어오고 이러니까 만약에 이런 약간 건아이 같은 그 근육 <laughs> 아이돌을 만들고 싶다 이러는데 왜소하고 딱 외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 그렇잖아요. 근데 막 춤도 너무 잘 추고 노래도 너무 잘해. 그러면 아, 내가 이 친구를 몸을 키워서 하면 되겠다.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죠. 그 사람한테 이제 적합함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. 팔 안 아프냐고요? 그래서 양손으로 번갈아 가면서 들고 있어요. 여기 이렇게 <laughs> 양손으로 번갈아 가면서. 아, 맞아요. 회사가 원하는 그런 걸 잘 파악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오디션 선곡 방법. 제가 예전에 처음 불렀던 노래가 친구의 고백인가 그랬거든요. 꽤 오래됐어 내 맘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한지 혼자서 괴로워한지 이건가? <laughs> 사실 어울리는 걸 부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울리는 노래. 그래서 그 <laughs> 오디션 영상 보면 되게 떨어서 되게 못했는데 예전에 오디션 영상 그 대전 그거
God, I know this might seem strange, but let me know if I'm out of order for stepping to you this way. She I've been
뭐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. 어쨌든 <laughs> 이런 노래인데 되게 여러 곡 준비해 가면 물어보시던데 또 뭐 다른 곡 할 줄 아는 거 없어요? 약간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뭐 한 곡에다가 딱 심지 말고 그냥 안정감 있는 거나 아니면 뭔가 보컬에 자신감이 있다면 되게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. 내가 볼 때 오디션도 그 면접이에요. 그냥 면접. <laughs> 오디션도 그냥 지금 면접이랑 똑같아. 제가 신인개발팀 팀장이면 오디션에서 뭘 볼 것 같냐고요? 가능성? 가능성을 제일 많이 볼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뭐 그 사람의 가능성을 완벽하게 캐치해낼 수는 없겠지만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어떻게 보면 가능성 있는 사람을 뽑는 게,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을 뽑으려고 하면 없을 것 같아. <laughs> 잘하면 이미 다. <laughs> 아, 맞아요. 무료 강의예요. 무료 강의. 투문이라서 들을 수 있는 거죠. 투문이라서. 저는 이런 팁 공짜로 줘도 되냐고요? 아, 당연하죠. 전 이미 이제 그걸 쓸 그게 없기 때문에. <laughs>